아, 예, 예, 여보세요?
음, 음. 왔어, 왔어?
여보세요?
음.
아, 잠깐만. 아, 예.
왜, 왜, 왜?
아, 예. 들립니, 들립니까?
왜, 뭐, 말이 안 들려?
아, 아니, 아니, 아니. 나 그, 뭐야, 저거.
스노우베리.
자, 지금 한 시네? 아, 열두 시네? 아니. 아, 씨.
우리 끝난 거야? 소리가 끝난 거 같은 소리인데?
끝난 건 아니었네.
<laughs>
어? 그런가? 이렇게 끝난다고?
그렇지 않아? 나 모르지, 나. 내 첫날 봐준 거 같아, 그냥.
재밌는데? 안, 안 봐줘도 될 것 같은데? 앞으로 이제 동물 사냥은 나한테 맡겨.
그래. 뭐, 대단한 걸 만들었나 본데?
화살.
화살! 오케이, 기대해본다.
어, 나 형한테 줄게.
그걸 왜 나한테 <laughs> 줘? 야!
나 자신이 없어. 어, 잠깐만. 소리 안 끝난 것 같은데? 전혀?
어, 나도 모르겠어, 근데. 뭐, 나 탈수 증세 오고 있었네. 어.
아니, 왜 얘는 배가 아프대, 계속.
맥주를 마시면 불을 백 퍼센트 끌 수 있대. 신기하네. 뭐냐? <laughs>
나 약 먹으라고 하거든, 지금?
약? 너 약이 있어?
잠깐만, 만들어봐야 되지. 왜 내 캐릭터가 아프지?
너 최대 체력 얼마야?
나 지금 백오.
백오면은 괜찮은 거 아니야? <laughs>
근데 뭐 배가 아프다고 약 먹으라니? 뭐, 뭐 알아서 되겠지.
그래. 알았어, 뭐 자연 치유 되겠지. 우든 클럽 하나 만들래. 이제 천천히 그냥 이거 만들라고 계속 알려주는구만. Candy tin can scrap해. Wooden club. 이거 버리면 되는 거 아니야? 스크랩 해버려. 아, 그러네. 스크랩 해버릴 수가 있네. 오.
야, 잠깐만, 파밍 좀 하고, 하고 올게.
야, 소리 들린다.
어? 어이씨, 부금 이거 기분 나쁘게, 그거. 뭐야?
아니네? 소리는 들리거든? 주변에서?
좀비 소리?
어. 모르겠다.
왜?
일단 가장 중요한 건 물인 것 같아, 들어야.
나 물 좀 있을 거야, 아마.
물이 없으면 아예 안 되는 것 같다.
아,
가보자.
저 어딨어?
나 네 뒤에. 가자.
집에?
아니, 돌아다녀봐야지 뭐. 좀비도 안 오는데 우리 여기서 가, 가만히 있게?
뭐가, 뭐가 보여?
어, 보이지? 감마 올려.
어, 가만 올렸는데? 기다려봐.
감마 좀 올려야지.
속이 불안하다. 아, 뭐야. 아,
보이죠? 어.
어, 다 올린 게 아니었네. 자, 내가 이거 퀘스트 좀.
잠깐만, 나도 그러면은 토치를 들고 다녀.
오. 이제 이 집을 버리는 거야?
버려야지 뭐. <laughs>
잠깐만, 우리 그 안에, 뭐야, 저거 주먹도 있고.
뭐야? 섬유 옷이 훨씬 좋네. <laughs> 갈어? 어, 갈아버려. 푸드 마셔.
먹고. 어, 배부르구나. 응.
가자, 들어와.
어, 잠깐만. 뭐 좀
뭐 해야 돼?
쓸데없는 게 너무 많아서.
어, 잠깐만.
뭐야, 이거. 어, 가자. 난 다 됐어.
철 좀 캐갈게.
아, 어어어.
왜?
아이, 뭐, 그거 저거
밤 언제 끝나냐, 이거?
부딪힌다.
인벤 꽉 차서 흘러내린다고요? 아니? 괜찮은데? 아, 맞다. 우리 이거, <laughs> 나 이거 놓으려고 가져왔는데.
아니, 인벤. 뭐, 뭐?
이거 봐. 밝아지지 않냐?
어, 이거 뭐야?
촛불. <laughs>
귀엽네. 어디서 가져왔어?
짜잔! 태울 수 있나, 너?
좀비, 어, 좀, 뭐라고?
아니야, 아니야. <laughs>
가보자.
나 왜 철 나오거든, 여기서? 철 좀 캐가게.
철이,
갈까?
아, 철 좀 캐자.
오케이. 기본은 철이지.
가다 보면 가스, 어, 그러네. 가스 떨어지네? 헐.
오, 가스 개 떨어짐.
가스 스프링 막, 뭐가 막 떨어지는데?
어.
레벨업 했어. 헐. 스킬 포인트 얻었다는데? 스킬 포인트 어디다 쓰냐, 이거?
아, 스킬, 아, 스킬 진짜 싫죠.
열, 야, 이거 렌치 짱인데? 차 다 뜯고 다녀야겠다. 나 잠깐 스킬 좀.
어,
아, 그러네.
네.
이게, 와. 와, 이거 되게 많네. 잠깐만. 음. 이거를 어떻게 하는 거지? 내가 배우는 시스템인가요? 그런가 본데? 포인트를 획득했다는데 이걸 어떻게... 아, 사는 거구나. 포인트로. 기다려봐. 나 일단 서바이벌 할 거야.
아, 서바이벌?
서바이벌 해야지.
오, 다이너마이트도 만들었구나.
아, 생존에, 생존에 특화된 생존자랑 <laughs> 그 낙타 스킬을 배웠어.
그게 뭐야?
음.
어? <laughs> 뭐야, 뭐야, 그게?
됐어? 어, 스킬에 있더라고.
아, 씨!
<laughs> 괜찮냐?
아우, 씨. 어,
어, 수리할 수 있어, 이거. 열.
수리를 할 수가 있다?
수리도 할 수 있네? 철거할 수도 있네? 오.
밖에.
철거 갓게임인데? 아, 혹시 모르니까 나중에 필요할 수도 있으니까 가자.
철거하자고, 이거? 아,
아니, 아니, 가자, 가자.
어디로 가볼래?
<laughs> 가자, 그냥. 어디든 간에. 야, 정착을 할 수 있는, 정착할 수 있을 만한 데가, 그, 물 있는 데. 물 있는 데를 가자.
일단 물도 있고.
어. 물이 있어야지 뭘 하든가 말든가 하지.
와, 하늘 봐. 하늘 봐봐.
하늘 왜? 와.
죽을 사진.
은하수네요, 은하수.
저 어디야? 형 어딨어?
<laughs> 나 횃불 들고 다닐게.
음. 안 보임.
아, 기다려봐. 음. 나 좀 버릴 만한 것 좀 버리고.
어, 아, 그래, 나 좀 버리자.
이거 스크랩. 필요 없는 건 그냥 죄다 갈고 다녀야겠네. 탭 누르면 동맹이 있다고요? 어? 드로너랑 동맹할래?
난 동맹, 그거 된 거 아니야?
몰라. 동맹이... 동맹이요?
사람 모양 여러 개 있는 거? 이거? 그러네?
아, 위에.
야, 동맹 요청 보냈거든?
어떻게 받아야 돼?
그 players라고 돼 있는데 탭 위에 그 allies라고 있어.
플러스 눌러야 돼? 플러스 눌렀거든?
어.
아, 여기 있네.
어, 친구라고 떴네, 이제.
어, 됐어.
너 위치 보여, 이제. 와우, 됐다.
이거 뭐야? 나 뭐 설치했거든, 이거?
트랙 누르면 된다고요? 어, 그러네? 너 보이네.
응. 이거 뭐야?
니 뒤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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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, 어.
어, 뛰어, 얘. 헐. 개 뛰네? 근데 빙신데, 좀?
아니,
멍청한데, 얘가?
아니, 좀 안 좋은 기억 나거든? 뛰는 좀비?
<laughs>
아, 악몽이 생각나.
이거, 그거 뭐냐면은, 여기 네 건설 권한으로 하겠다는 소리 아니냐, 이거?
아, 이거 어떻게, 철거 어떻게 함?
음. 철거해봐, 어. 그냥 뜯으면 철거되는 거 아니냐?
안 돼. 아, 나, 버려, 그냥.
뭐, 철거할 만한 거 없나? 나 온갖 걸 다 가지고 있네. 아, 나 너, 너, 그, 활, 화살 줄게.
아,
자, 여기, 여기.
멀리서 좀, 좀비분 오시네. 어, thank you.
Steel arrow. 가자.
이거 어떻게 써? 아, 됐다. 장전했다.
가자.
어, 이거 갓게임이네. 이거 재밌네.
아, 난 뭔가 해나가는 느낌이 있으니까 좋아. 야, 저 집 앞, 집 앞에 큰 집.
어, 뭐야? 어? 이건 뭐야?
해 떴다, 해 떴다. 아, 열 시에 시작해서 네 시에 끝나네.
뭐야, 이거 뭐야?
왜?
아, 아, 형, 뒤에서 보면은 개멋있어.
필요 없고. 뭐야. 나 이거 왜 만들어, 갑자기.
아, 뭐 가방에 뭐가 이렇게 막 차냐?
음. 싹 다 없애버리고 싶어, 그냥.
어, 저 좀비, 좀비 죽인다, 내가 한번.
스크랩. 어, 여기 약간 가스 스테이션인데? <gasps>
활 쏘기 존나 어렵네, 이거.
Rotten flesh? 필요한가, 이거? 백 퍼센트네. 식중독.
야씨. 우리 가스가 필요가 없는데 가스를 이렇게 많이 주냐? 가스 이용해서 막 불 지필 수 있나?
어어어, 어, 제발, 제발.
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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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 있어?
어우, 씨, 죽을 뻔하고.
어.
이거 화살 개 구데기.
쓰레기야, 쓰레기? <laughs>
어, 깜짝 놀랐어.
우리 여기 안에 뜯어보자.
그래.
내가 뜯어봄, 기둘. 아, 씨. 수리해버렸어.
아, 도끼 갑이야. 도끼 써.
어, 도끼.
아,
왜? 그래, 철저는 역시 곡괭이지.
오. 오, 깜짝이야, 씨.
오우, 야, 씨.
아, 존나 이거 게임 짱나게 하네. <laughs>
어, 야, 얘, 나 친다. 후들겨 패자, 얘.
어, 팔
오케이. 어, 쓰러졌지? 어.
죽어.
이것도, 어, 일단 유리병. 유리병, 맥주, 어, 돈.
이 누워있는 좀비들 많거든?
어, 확인했어. 졸라 많은데, 여기? 시검둥이도 있어.
여기서 한번 살래?
여기서?
어.
아, 근데 여기 물이 없어, 우리가.
아, 무려, 아.
어, 디펜스는 좋을 것 같은데, 물이 좀 없어. 그래서 문제야. 아, 근데 이거 솔직히 이런 건물이면 수도관 같은 거 연결돼 있지 않냐?
어우, 잠깐만.
그런 게 없어.
역시 게임이. 게임.
Cornmeal. 헉!
어, 수리를 할 수 있구나. 해지야.
이걸 왜 가져와? 필요 없어. 화장실, 인부는 가져가지 말고.
여기서 살았으면 어디 죽었어.
<laughs> 아니, 왜, 왜, 왜?
여기 허술해.
뭐 없나? 버릴 만한 것도 없고. 그냥 막 먹어, 일단. 글라스?
철로 뭐 만들 수가 있나?
이거 뭐야? 이게 왜 여기 있냐?
뭐?
아, 쓰잘데기 없는 게 있어가지고. 브로큰 글라스? 미친, 쓰면은 체력이 빠지는데 이걸 왜 써? Scrap, take, 됐어.
잠깐만.
파밍 다 했니?
어, 나는 다 했어.
뒤에 막 다 뚫려있고. 다 뚫려있네?
그러니까 허술해 되게.
저기에 뭔가 있지 않을까? 금고 있는데, 금고?
어디?
여기, 여기. 뚫어봐, 여기. 금고 있어.
피해가 없어.
곡괭이 만들면 되지.
아, 이거 부시는 게 좋다. 이거 재밌다, 이거.
음.
러스트다. 알아.
잠깐만. 와, 이거 어느, 어느 세월에 부수고 있냐, 이거.
뭔 소리야, 이거?
왜?
빠바바 막 이런 소리 들리는데?
퀘스트 완료된 거 아니야?
어, 그러게?
됐어, 뜯었어. 어? Painkiller. Painkiller.
뭐야, 그게?
진통제, 진통제.
왜 나도 좀 주세요?
아, 예. 레시피를 얻었어.
레시피를 얻었다고?
어. 설계도를 직접 획득하는 건가 봐. 헌팅 라이플을 제조법을 받, 받았거든?
하하.
야, 여기 금고 있어.
뭐야?
드로야.
어디?
이거 여기, 여기.
응?
뜯자. 각 아니야?
어, 잠깐만. 이거 활로 때리면
응, 너무 앞에 가지 말고. 활로 이걸 되겠냐? 드로야. 아무리 생각해도 안 될 것 같은데.
안 될 것 같아.
드로 곡괭이 없냐?
어, 곡괭이를 못 만들어.
아, forged iron이라는 게 필요하네. 다른 거는 없나? 아, 이게 우리가 테크 트리를 확실히 탔어야 됐구나.
아니? <laughs> 이거 뭐야, 이거 뭐야, 뭐야.
왜? 어, 왜? 이씨. 어어어어. 어, 야, 드로야.
어.
상태가 많이 안 좋아, 나. <laughs> 얼른 나가.
오케이.
예, 헤드. 헤드.
오이씨.
체력 없으면 빠져. 예, 잡았어. 와, 돈이다, 돈.
뭐,
이거 어디다 쓰냐, 돈을? <laughs>
저 자판기에다 음식 살 수 있어.
어, 리얼?
응.
올. <clears throat> 상점에 팔아야 된다고? 괜찮아요. 이미 다 뒤졌어요.
뭐야, 이게? 아, 버려.
이 게임 시청자들이 다들 오셔가지고 하는 소리가 십육 버전이라는 <laughs> 소리를 해.
이거 십육 버전이라고?
음, 우리가 약간 저 사람들이 우리를 약간 원시인 보는 듯한 느낌으로 보고 있는 것 같아.
근데 베타인데 뭐
그래. 우린 이 게임 처음이라서 몰라. <laughs>
훈수 두지 마세요.
어, 형 이거 봐.
괜찮아. 이러다 십칠 버전 나중에 하면 되죠. 응?
이거 손에 내가 뭐 들고 있는 거 보여?
총알이야?
어.
너 왜 빈 껍데기 들고 나한테 자랑하냐? <laughs> 너 뭔지 알고 있는 거지, 그거?
아니, 이거 나중에 우리, 우리의 미래.
아, 미래가 빈 껍데기다?
아니, 아, <laughs> 그게 아니라
역시 스웩 있는 사람은 다르다니까.
우리의 미래가 이렇게 기대가 된다. 뭐 이런 거지.
야, 뭐 나올까, 이거?
<clears throat> 아,
막 금괴 들어있는 거 아니냐?
내가 한번 열어볼게.
내가 열고 있는데요? <laughs> 야, 네가 한번 열어봐.
내가 지금 부시고 있거든? 와, 일찍 따라.
내보다 몇이야? <laughs> 나와봐, 내가 열게.
그 스태미너 없는데 막 뭐 쓰면은 피다네? 나 지금 피가 이십팔이네?
씨, 잠깐만. 안에 종이밖에 없지 않았냐, 방금?
페이퍼밖에 없는데? 씨, 개 갓겜.
아, 가자.
오, 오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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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.
왜, 왜, 왜?
오, 씨발, 깜짝이야.
어, 미친! 말을 좀 <laughs> 해줘, 좀. 아, 가자. 그냥 가자.
아,
쟤 상대할 필요 없지.
제 머리에 못 쓰고 있는데?
아니야, 저거 빡빡머리야, 저거. 못 쓰고 있는 게 아니고.
아, 그래? 아, 일단,
없는 사람 왜 놀려. 가자.
일단은, 가, 가자. 싸우지 말고 이제.
그래, 가자.
너무 힘들다. 가스 이거 필요도 없어.
야, 차고, 아, 됐다. 가자.
야, 피가 왜 계속 달지?
어.
이십팔에서 왜 이십삼이지?
너 뭐야, 뭐 출혈 있냐?
물론 막 스태미너가 십오, 십사 뭐 이렇게 늘고 있거든?
스태미너 아니면 체력.
스태미너
그럼 됐어.
이십 이상 안 올라가거든?
너 좀 아픈가 보지 뭐.
아, 약 필요하네.
출혈이라고요? 출혈 아닐걸? 쟤 건강해.
아, 나 출혈.
쟤 생긴 건 저래도 건강하다고.
이거? 아, 스태미너 빡빡. 아, 잠깐만. 설마. 좀비 일어나려는데?
왜? <clears throat> 응?
저 바람 때문에 흔들리는 거야?
출혈이라고요? 너 출혈이냐? 아, 내가 출혈이구나. 아, 저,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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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, 오케이.
아,
내가 출혈이구나. 아. 나 붕대 없는데?
난 붕대 없어.
드로야, 나 갈 때가 된 것 같아, 드로야.
너 왜 창백하지?
너 창백해? 나도 창백해. 어, 나 붕대 있나?
출혈이야?
어, 있네, 붕대?
있다고?
어.
붕대 마시네?
어, 됐어. 일, 일 남았어, 나. 가자.
자, 자, 잠깐만. 우리 이렇게 하자.
어.
테크를 타자, 그러면.
아, 다 그냥 하자.
야, 가자.
가자.
어. 야, 다 뒤지겠다. 길거리에서 뒤지는 것보단 나아.
음.
Painkiller 먹으라고요? 어, 그러네? 왜 근데 탈수 증세 일어나, painkiller 먹으면.
어,
너 피 몇이야?
그거 물 먹, 나 사십 일.
출혈 나?
차고 있어. 아, 피 차고 있어, 이제.
아, 그래.
아까 약 먹었어.
내가, 내가 없네. 내가 쓰레기였구나.
나 저, 나 저 곡괭이 좀 얻어야 돼, 진짜. 곡괭이 너무 필요해.
내가 아무것도 없는 사람이었구나. 우리 물도 없어요, 여러분들.
그러니까, 지금 물 해야 돼. 이거 눈, 눈 떠가지고.
두리야, 우리 뒤로 가자. 왜 굳이 추운 지역 가는 거야?
그래, 잠깐만. 어, 미안.
가자, 가자.
가자.
어, 우리 탈수, 탈수 때문에 저 조만간 죽어요.
나 막 땅을 파거든?
음.
어, 나 진짜 스태미나 너무 떨어진다.
아, 추운 지역에서 눈, 눈 파다가 물 끓일 수도 있어요? 야.
어, 그니까.
야, 그러면 우리 추운 지역 갈래, 그냥? 거기 살래?
아, 그니까, 아, 그니까 눈만 파가지고, 눈만 좀 가져오고, 다시 반대편.
그래. 그래, 그래, 그래. 눈 파자, 눈. 씨, 나 지금 탈수나, 이러다. 조만간 간다고.
내 주인공 지금 힘들어하거든? 뭐, 뭐가 그렇게 힘든 거야?
지금 좀,
그, 말러긴 좀 그런데, 엉덩이 밑에 배설물이 있는 그 그림이 있거든?
음. 너, 너 설사병 아니냐, 그거?
이거 뭘까? 그런 걸 수도 있어. 이거 뭐 어떻게, 뭐 약 먹었,
너 뭐 했길래 막 설사,
내가 뭐 잘못 먹었나 보다.
스노우볼. 너 <laughs> 뭐 잘못 먹었어, 너.
그러게? 잘못 먹은 거 없었네? 왜 그러지? 아파해, 마, 얘가.
맥주 비싸네.
이거 눈 어떻게 품?
그냥 삽자루로 풀면 되는데? 너 어딨냐?
아,
나 잠깐 캠프파이어 일단 만들어 줄게.
나 지금, 어, 경계선에 있어.
좀비 하나 오거든? 조심.
오씨.
이거를 나무 놓고, 냄비를 하나 놓고, 여기다 물, 물 끓일 수 있다 그랬죠? 아, 그러네. 와, 이거 물 개꿀인데?
왜, 왜?
Boiled murky water? Murky water랑 그냥 차이가 뭐야?
형, 나 이거 삽 눈으로 팠는데 왜 이상한 게 나오지?
그러니까 왜 더러운 물을 만들어? <laughs>
뭐지, 이거?
아, 나 지금 더러운 물을 가지고 있는 거야? 아니지. 굳이 아, 나 물 만들고 있어. 기다려.
어, 여러 번.
아, 눈 녹이는 과정이 더러운 물이에요? 해보자, 한번. 그 boiled water 나왔네. 계란 삶아 먹어야지. <laughs> 계란 삶아 먹어야지.
계란이 있어? 계란이 있어?
어어.
부자네.
아, 더러운 물이 나중에 약초, 약품 제조할 때 필요한 거야? 신기한 게임이네.
아.